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2025년 2월 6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2019년 9월 23일 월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9월 23일 월요일, 어제 일요일 밤 9시도 되지 않아 잠자리에 들었다. 아주 일찍 푹 자고 싶었다. 하긴 9시에 자도 8시간을 자는 것이다. 예전에 게으르던 시절을 생각한다면 뭐 그리 많은 수면 시간은 아니다. 자다가 소변이 마려워서 일어났더니 1시가 좀 넘었다. 누워있는데 잠이 안 와서 일어나 건너방으로 와서 작년 일기를 한 편 블로그에 올리고 일기를 쓰고 있다. 잠이 오지 않아 일어난 것도 있지만 문득 내가 잠든 사이에도 내가 무심코 지나보내는 시간에도 하나님은 나를 위해 일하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니까 쓸데없이 누워서 알람이 울릴 때까지를 기다렸다가 새벽 예배를 드리러 가는 것보다 일어나서 일기도 올리고 성경 공부도 하다가 새벽 기도에 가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그리고 모자란 잠은 낮에 잠깐 더 자는 걸로. 토요일에 매니저님에게 프로필을 요청받았다. 다른 방송에 출연 기회를 알아보려고 하는 것 같다. 매니저님이 오래전부터 함께 일하던 회사의 대표님께서 함께 일하고자 제의를 한 모양이었다. 일이 성사되고 안 되고를 떠나 참으로 감사한 일이다. 그분의 제안에 우리 매니저님이 응했다는 것도 감사한 일이고 그 대표님이 나에 대해 거부감을 갖지 않으시고 일해보겠다고 하신 일도 감사한 일이다. 지난 TV조선 방송도 그랬지만 이번 일도 내가 평소 잘 알고 지내던 분들이 아닌 전혀 의외의 인물이 나에게 방송의 기회를 열어주려고 하고 있다. 예전에는 우연히 그럴 수도 있지 뭐 했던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로 느껴진다. 여기에서 시작된 생각이 더 나아가 사실 하나님은 모두가 잠들 수 있는 이 밤을 주시고 잠시 후 시작될 아침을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다는 생각이 들었다. 참으로 감사한 일이다. 어제 여자친구가 뜬금없이 왜 교회를 다니다 떠난 사람들은 잘 돌아오지 못하냐는 질문을 했다. 아마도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나도 어떻게 보면 교회를 떠났던 사람인데 25년 정도의 시간이 걸린 것 같다고 말했다. 그런데 여자친구 알, 어쩌면 오빠가 떠나 있는 그 시간에도 하나님은 오빠를 불쌍히 여기고 있었을지 몰라요. 오빠가 하나님을 배신했을 때도 하나님은 오빠를 기다렸을 거예요. 라고 말했다. 그 얘기를 듣는데 눈물이 났다. 지금 일기를 쓰고 있는데도 코끝이 찡해진다. 내가 왜 하나님을 떠났을까? 그 바보 같고 안타까운 시간들. 전에도 한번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는데 우리 집이 제일 편안하고 엄마와 나의 행색이 가장 좋았을 때는 우리 모자가 함께 교회에 다닐 때였다. 그러나 교회를 나가지 않고 우상숭배와 온갖 죄를 지으며 점점 행색이 초라해져 갔다.
난 요즘 내 행색이 좋아졌다고 느낀다. 그럼 내가 교회를 떠나게 된 이유는 무엇이었나? 술을 마시기 시작하면서부터였다. 더 엄밀히 술을 위해 교회에 나가지 않고부터였다. 무섭다. 보이지 않는 무언가 거대한 힘에 이끌려 지옥을 맛보고 온 기분이다. 이 죄인을 다시 건지시어 살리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 또 감사하다. 인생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다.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의 참 진리를 알고 구원으로 이르는 길이야말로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이다. 어떻게 하면 내가 그 진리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을까? 일단은 나를 무장하자. 믿음으로, 말씀으로. 출애굽기 소그룹 교재와 구조도 공부를 좀 하다 5시에 새벽 기도에 가야겠다. 고요한 이 새벽, 아니 한밤중 이런 시간 또한 감사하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출애굽기 말씀을 읽고 목사님께서 보내주신 구조도 동영상을 보다가 새벽 예배를 드리고 왔다. 참 깜빡 잊을 뻔했는데 기록해 두어야겠다. 작년 일기를 블로그에 올리며 읽어보니 내가 내 연예 활동에 관한 기도를 어떤 선배님처럼 되게 해주세요 했던 기도가 잘못된 것이라는 기록이 있었다. 이유는 내가 내 한계를 정하면 안 된다는 것이다. 물론 그 선배님이 대단한 분이시지만 방탄소년단처럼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할 수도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다. 좀 허황될지 모르겠지만 암튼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으니 사용 방법도 그 한계도 가장 잘 알고 계신 분 앞에서 내가 한계와 갈 길을 정하는 것이 옳지 않다는 것이다. 난 내가 되고 싶다고 한 그 선배와는 다르다. 아주 정확하게는 그렇게 되고 싶어요 하는 기도가 맞다는 생각이 든다. 그렇게 되게 해주세요는 잘못됐다고 본다. 그런데 난 어느샌가 또 그런 기도를 드리고 있었다. 매일 연습을 시작하기 전 같은 기도를 드렸다. 이름만 바뀌었을 뿐 또 누구처럼 되게 해주세요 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었다. 폭넓게 기도드리고 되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되고 싶어요 하고 기도드려야겠다. 내 목표는 전 세계를 웃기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래서 한계도 정하고 싶지 않다. 다 욕심일 수도 점점점점. 하나님이 나한테 무엇을 원하시는지도 모른 채 떠드는 헛소리일 수도 점점점점. 오늘 조원의 목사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1절부터 11절 말씀이다. 빌립보서는 옥중서신 중 하나이다. 감옥 안에 고난에 있는 바울이 감옥 밖에 있는 성도들에게 기뻐하라 선포한다. 빌립보서 전체에서 바울은 무려 9번이나 주 안에서 기뻐하라 말한다.
빌립보 교회의 탄생의 배경은 사도행전 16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다. 바울이 빌립보서를 쓴 목적, 동기는 바울이 감옥 안에 있을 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기쁜 마음으로 감옥으로 위로금을 보낸다. 4장 18절 말씀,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았으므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게 한 것이라. 4장 15절 말씀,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빌립보 교회의 담임 목사님 격인 에바브라디도가 바울을 방문했다가 병에 걸리자 바울은 간절히 기도함으로 그가 낫고 이 편지를 들고 빌립보 교회로 돌아가게 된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과 자신의 모습을 통해 성도의 참된 모습을 기록하고 있다. 첫 번째 3절 말씀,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감사하는 마음이다. 두 번째 4절 말씀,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신앙생활의 바른 모습이다. 기쁨. 세 번째 5절 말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복음으로 이루어지는 교제에 대한 말씀이다. 세상의 교제는 일시적이고 이해타산적이지만 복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신앙인의 교제는 영원하다. 성도의 참된 모습은 이처럼 감사, 기쁨, 복음을 통한 신령한 교제에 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의 섬김으로 기도한다. 7절 말씀에 바울의 마음에 빌립보 성도들이 들어와 있다 기록하고 있다. 그 이유는 7절 말씀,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니라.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지원 사격을 했다. 빌립보 성도들을 위한 바울의 기도는 세 가지였다. 첫 번째 9절 말씀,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사랑의 풍성함을 위한 기도였다. 두 번째 10절 말씀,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영적인 분별력을 위한 기도이다. 세 번째 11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10절 말씀에 진실은 마음 안에 있는 것이며 의인은 행동의 열매다. 이 열매가 가득하기를 바울은 기도하고 있다. 오늘은 전에 촬영했던 TV조선 영롱한 농담에 더빙이 있는 날이다. 11시에 시작하니 10시쯤 집에서 출발해야 한다. 지금 시간이 7시를 조금 넘었으니 9시까지 자고 일어나서 준비를 해야겠다. 내가 운전을 하지 않으면 피곤해도 상관없는데 운전을 해야 하니 조금 더 자는 편이 좋을 것 같다. 그래도 한없이 감사하고도 감사하다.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저의 생각을 기록한 내용 중 전 세계인을 웃기고 싶다는 바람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 스스로가 이 생각이 부끄러운지 허황된 생각이라고 말하고 있네요. 때로는 이 허황된 생각들이 나를 괴롭힌다 생각한 적도 있었지만 저도 정말 저의 머릿속에 왜 이 생각이 떠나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전 세계인들에게 웃음을 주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그리고 언젠가부터 구체적인 방법들이 생각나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돈이 없어 시작하지 못하고 그 생각을 계속 구체화시키고만 있습니다. 언젠가 돈이 생기면 꼭 세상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일을 해볼 생각입니다. 도대체 왜 그 오랜 시간 이 생각이 제 머리를 떠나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세요.